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제품은 쿠루토가에서 새로 나온 이거 샤프인데요. 케이에스라고 그래가지고 이, 어, 기존의 쿠루토가 제품 샤프들보다 조금 더 유격도 덜하고 조금 그렇게 아무튼 생산된 제품입니다. 일단 컬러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건 네이비, 이거는 블루, 뭐 이건 아이스 블루, 그 다음에 이건 그레이. 그렇죠? 컬러 이건 다 똑같아서 그냥 영삼 영오 샤프 제가 다 그냥 섞어서 보여드려요. 그리고 유일하게 영 점 삼 컬러에서 이렇게 블랙 컬러가 한, 하나가 나왔습니다. 어, 샤프를 한번 보면요. 예전 이제 쿠루토가 샤프는 소비자분들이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이렇게, 어, 심이 이 누르는 이 딸깍딸깍 누르는 이 힘으로 샤프 심을 회전시키는 그런 샤프예요. 그러니까 필기가 좀 일정하다 이거 이런 샤프인데, 예전에는 이, 이 샤프가 조금 호불호가 많았던 게 이걸 누르는 힘으로 톱니가 돌아가다 보니까 살짝 이 눌러지는 이질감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필기할 때 약간 좀 덜컥거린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 그런 것 때문에 쓰시는 분들은 쓰시고 못 쓰시는 분들은 거의 못 쓰셨는데, 이 케이에스 모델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 이 유격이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정말 예전 거에 비하면 정말 별로 차이가 거의 못 느낄 정도로 그 정도 차이가 많이 줄었어요. 어, 저도 이거 지금 한 며칠 동안 계속 써봐서 테스트 해보느라고 이제 지금 리뷰 올려드리는데, 정말 이거는 그냥 어, 유격은 거의 안 느껴진다, 조금 오버하면 유격은 좀 거의 안 느껴진다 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거의 유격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존의 쿠루토가 조금 이 샤프가 덜컥거린다는 느낌으로 쿠루토가 샤프 안 쓰셨던 분들은 한번 접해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 점 오, 영 점 삼 컬러는 동일해서 일단 영 점 삼 컬러로 제가 하나 이거 샤프 쓰고 테스트 해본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샤프 외광이나 이런 거는 정말 깔끔하게 그냥 정말 군더더기 없이 만들어 놨어요. 그냥 유니 쿠루토가 너무 조그만하게 써놓고 영 점 삼은 좀 크게 써놓고, 여기는 뭐 재팬, 유니 이 정도만 들어가 있죠. 플라스틱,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처리되어 있고, 여기 있는 아래에 있는 이 그립 부분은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조금 말랑말랑해요. 일단 샤프를 분해를 해보면요, 이, 이 샤프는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예전에 쿠루토가 샤프는 톱니 부분을 아랫부분에서 톱니를 보여준다 만다 이렇게 해놓았는데, 이 제품은, 어, 이 톱니 부분을 속으로 위로 올렸나 봐요. 상, 상부로. 그리고 여기엔 조그마한 구멍 있잖아요. 이 구멍을 통해서 얘가 지금 작동이 되고 있나 안 되고 있나는 이 구멍에 있는 이 노란색이 영 점 삼은 노란색이고 영 점 오는 약간 뭐 주황색 그런가 봐요. 이 노란색이 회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테스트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샤프는 이렇게 분리를 해서 샤프 심이 뭐 막히거나 뭐 오류가 난다거나 그러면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뭐 청소를 한다거나 뭐 심이 뭐 걸린다거나 그러면 이렇게 어 열어서 확인할 수 있고, 가끔 보면 여기 있는 이 촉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 안 보이나? 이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이물질 같은 게 살짝 조그마한 이물질 같은 게 끼거나 그러면 심을 놓고 했을 때 심이 제대로 안 나오거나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한 번씩 아무래도 심이 작동, 샤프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되거나 그러면 그 부분을 한 번씩 꼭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상부 쪽은 뭐 더 이상 분리되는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뚜껑을 열면 지우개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심 클리너는 요즘엔 아예 그냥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샤프 심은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쿠루토가 영 점 삼 샤프입니다. 자, 노크 소리 한번 들어보면 막 세게 누르는 소리예요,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정도 클릭하면 심이 이 정도 나옵니다. 한 번만 한다고 치면, 두 번 정도 한다고 치면 이 정도 나와요. 영 점 삼이라 조금 덜 나온 것도 있겠네요. 영 점 오는 아직 제가 열어보질 않아가지고. 아무튼 이번에 입고된 쿠루토가 샤프입니다. 이거는 아무튼 요 근래에 나와 있는 이런 기능 들어가 있는 샤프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한 번 정도는 기존 쿠루토가 말고 이 케이에스 샤프는 한 번 정도는 한번 접해 보셔도 거의 신세계를 경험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저희가 필기를 하다 보면 이거 샤프심 촉 돌리느라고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쓰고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쓰다가 놓고 하고 쓰다가 달아주면 이렇게 돌리고 달아주면 이렇게 돌리고. 근데 얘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계속 필기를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탁탁탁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탁탁탁 자기가 알아서 돌려주니까 내가 굳이 샤프심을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상부를 노크는 하는 부분이 있겠죠. 뭐 이 노프, 노, 이 상부에 노크도 안 하는 그런 샤프들도 있긴 한데 그런 샤프도 워낙 고가니까 제가 그런 샤프들 또 나중에 한번 자세히 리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쿠루토가 케이에스 샤프였습니다.